안녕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줄넘기 하는 후니점프의 이동훈입니다. 오늘은 원래 다른 걸 알려드리려고 하다가 갑자기 생각난 heel toe 변형 동작이 있어가지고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heel toe 변형 동작 다섯 번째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배울 heel toe 변형 동작을 한번 보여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자, 카운트에 맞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은 보면은 아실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거의 한쪽 다리로만 뜁니다. 예, 실제로 탭들 하고 찍긴 하지만 거의 한쪽 다리로 뛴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조금 힘이 붙일 수도 있는데 뭐 한쪽 다리로 점프를 많이 하셨던 분들이라면 그렇게 어렵지 않으실 거고요. 자, 그러면은 스텝을 카운트에 맞춰서 천천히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이 약간 이렇게 틀어지면서 왼쪽 발을 중심으로 오른쪽 약간 틀어지면서 오른발이 이 toe로 해서 이렇게 찍습니다. 뒤로. 옆으로 보여드리면은 이 상태에서 하나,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하나, 그 다음에 반대 대각선으로 돌면서 둘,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앞으로 이제 가져옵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져오면서 지금 서 있는 발을 약간 뒤로 나가요. 그래서 셋, 그 다음에 이제 반대 대각선으로 넷. 이 동작을 반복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천천히 카운트와 같이 보여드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동작이 됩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보여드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 동작이 처음 시작부터 이렇게 하면은 조금 불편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런 대각선들은 조금 쉬운데 이게 이제 반대 대각선으로 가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보통 스텝 같은 걸 하시다가 이렇게 앞으로 가는 스텝, 제가 인트로에서도 보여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런닝맨 힐 크로스를 이렇게 하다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온 다음에 이때부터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 좀 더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스텝을 알아봤고요. 그러면 이제 줄넘기로 함께 오늘 배운 heel toe 변형 동작 다섯 번째 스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동작은 이렇게 줄을 넘으면서 하나, 예, 줄은 이렇게 너무 이렇게 돌 때 넘기는 게 아니라 줄을 먼저 넘을 때 이미 동작이 한 이 정도 들어가겠죠? 모아진 상태에서. 그래서 하나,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하나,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또 두 번째 넘을 때 여기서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제 움직일 때 이렇게, 이게 여기서 이렇게 돌아오는 점프를 하면서 이 정도일 때 줄을 넘기는 거예요. 결국은 그래서 이거는 타이밍이라서 이거를 하나하나 세분화해서 설명드릴 수는 없고, 자, 나중에 어차피 슬로우 모션 보여드릴 테니까 거기서 한번 참고하시고요. 일단은 하나, 둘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카운트로 보여드리면은 하나, 둘, 셋, 넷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정말 천천히 넘는 게 더 어렵습니다, 저는. 그래서 일반적인 보통 속도로 보여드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이런 느낌 하고, 이제 이것도 연습을 꾸준히 하시면은 좀 더 빠르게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이 동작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줄은 그냥 동일하게 넘습니다. 같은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넘으면서 다리만, 다리만, 그쵸? 줄을 이렇게 넘는데 다리하고 몸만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쵸? 그대로. 예. 이렇게 돌리는 거를 연습을 정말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heel toe 변형 동작 다섯 번째 동작을 알아봤는데요. 이 동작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고 본인이 원하는 안무 어떤 적시적소에 넣어서 좀 더 안무가 좀 괜찮게 살아날 수도 있으니까 좀 배워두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배운 동작도 한번 연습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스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